닌텐도 스위치 이 본체 마리오카트 월드와 함께라면 게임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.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위치 이의 강력한 성능과 함께 인기 있는 마리오카트 월드가 포함되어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 보내기에 딱입니다. 휴대와 거치가 모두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선명한 그래픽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몰입감 높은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. 쉽고 직관적인 조작법으로 누구나 빠르게 적응할 수 있어 게임 초보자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뛰어난 휴대성, 풍부한 콘텐츠, 그리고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결합된 이 제품은 지금 바로 여러분의 게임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